이 장면 보면서 어쨌든 물론 이태준 의원이 잘못은 했지만 그래도 이 장면 보면서 어쨌든 자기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악인들도 자기 인생에 충실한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같이 살다 보니까 악인이 되는 건데 이 장면 되게 마음 아프더라고요. 악인이지만 굉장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저도 자살할 때 이제 이렇게 통쾌한 결말을 기다렸었던 거잖아요.
진짜 아니죠.
근데 의외로 막 불쌍하기도 하더라고요.
의원님이 내 아버지란 기사 그거 가짜죠.
음.
그렇죠.
기획안에 보면 김 선생님 쓰신 글 중에 세상에는 절대 악인도 절대 선인도 없다고 써있거든요.
난 수연이가
음.
네 엄마가 널 임신했다는 사실
인간들은 대부분 다 비슷하다고 봐요.
알지 못했다.
성인이 아닌 이상 선한 면과 악한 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어느 쪽
음.
정말 몰랐.
면을 더 많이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이 사람은 선한 사람이고 또 이 사람은 악한 사람이 되는 건데, 이태준 같은 경우는
알았으면 난 태어나지도 못했겠죠. 의원님이 날 원하지 않았을 테니까.
악한 면모를 좀 더 드러내서 살아온 인물이죠.
하, 세상 참 재밌네. 내가요 맨날 맨날 기도했거든요.
희수가 이렇게 수염을 깎고 나오니까 정말 더 이렇게 이태준 의원을 닮은 것 같아요.
날 버린 아버지가 누군지 만나기만 해봐라. 아주 통쾌하게 복수를
네.
<laughs>
해주마. 맨날 그 생각만 하고 살았어요.
나는 희수가 나중에 이태준 의원이 자살하고 난 뒤에 굉장히 그게 가슴 아팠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근데
음.
이렇게 아버지를 처음 만났을 때
소원이 저절로 이루어졌네요.
네.
이해한다고 용서한다고 그렇게 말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말할 수 없었는데 이게 마지막 만남이 되잖아요.
음. 네. 아.
뭐가요?
그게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
그럴 필요 없어요. 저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.
시간이 더 있었으면은 아마 희수 성격에는 아버지를 용서했을 수도 있고
하늘을 알 것처럼 통쾌하고 신나 죽겠다고요.
그럼요.
굉장히 그리워했던 아버지인데
용서했을 거예요.
그렇게 보면은 참 하은이가 희수한테 정말 미안했을 거예요.
희수야,
그죠?
그렇게 부르지 마요.
<laughs> 많이 미안했겠죠.
그러니까 하은이가 그렇게 그 길을 그렇게 걸어 가는 게 정말
날 이해해 줄 수 있겠니?
뭘
하은이도 굉장히 착한 사람인데 여기저기 너무 <laughs> 미안해서.
어떻게 이해하란 겁니까?
<laughs>
희수야,
근데 어떤 인물에 대해서 아무리 연민이 가고 미안한 마음이 간다 하더라도 자기만이 치러야 할 숙제라는 게 있는 듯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태준 의원이나 희수, 하은이 모두 다 자기가 치러야 되는 숙제들을 치르고 있는, 그게 바로 이제 원의 법칙과도 맞닿아 있는 건데요.
음. 네.
그 숙제들을 본인 스스로 감당해 나가는 거죠.
이 부활을 보면서 이제 그 시청자들이 그 예측하기 힘들었다는 부분이 이제 이런 것들인데, 악인이면 악인이 죽었을 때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제 통쾌하게 느껴지거나 한쪽 면만이 보여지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인데, 이 악인의 그 인생이 담겨 있고 악인의 그 선한 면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행동선도 달라졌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태준 의원이 죽는 장면이 슬프다 이런 것들은 그 어떻게 보면 예측을 하지 못했던 부분일 수도 있어요, 시청자들은.
음.
약간 악인에게도 약점이 있다는 것 때문에 시청자들이 이 악인에 공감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